남자라서 당했고 억울한 유우키. 백이십만 채널까지 삭제했다는데 이번엔 또 무슨 일일까? 최근 일본과 한국을 오가며 활동하는 유튜버 유우키가 성폭행 무고 사건에 휘말려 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무고죄의 심각성과 그로 인한 피해를 조명하며 사회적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유우키는 일본 문화를 소개하는 콘텐츠로 약 백이십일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인기 유튜버입니다. 그는 지난해 사월 한국을 방문했을 때 한 코스프레 여성과 만나게 되었는데 밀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밀키는 유우키와의 만남 이후 그가 성희롱과 성추행을 했다고 주장하며 고소했습니다. 그러나 경찰 조사 결과 밀키의 주장과 달리 유우키의 혐의를 입증할 만한 증거가 부족하여 무혐의로 불송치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유우키는 이 과정에서 밀키가 자신의 휴대폰을 무단으로 가져가 사생활 및 개인정보를 유출하고 사촌 오빠라고 주장하는 인물과 함께 팔천만 원을 요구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사건 이후 일 년여간 지속적인 협박을 받아왔으며 최근에는 자신의 얼굴 사진까지 유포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유우키는 무고죄를 포함한 여러 혐의로 맞고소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밀키는 라이브 방송에서 자신을 고소한 유우키가 잘못한 것이다라는 발언을 해 논란을 다시 일으키고 있습니다. 명백히 무고 혐의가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자신이 피해자라고 주장하며 도리어 유우키를 비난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건 굉장히 뻔뻔하며 책임을 회피하려는 잘못된 모습입니다. 최근 성범죄와 관련된 무고 사건이 빈번하게 발생하면서 억울한 피해를 입는 남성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동탄 화장실 사건이 있습니다. 한 여성이 화장실에서 남성이 자신을 훔쳐봤다고 허위 신고하여 해당 남성이 큰 고통을 겪었으나 이후 무혐의로 밝혀졌습니다. 일부 극단적인 페미니스트들은 성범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남성을 잠재적 가해자로 일반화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일반화는 성별 간의 불신을 조장하고 무고한 남성들이 억울한 피해를 입는 상황을 초래합니다. 성범죄는 개인의 행위에 대한 문제이지 성별 전체를 범죄자로 낙인 찍는 것은 부당합니다. 또한 일부 여성들이 개인적인 감정이나 이익을 위해 무고한 남성을 성범죄자로 몰아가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진정한 성범죄 피해자들의 목소리를 약화시키고 사회적 신뢰를 무너뜨리는 행위입니다. 성범죄에 대한 민감한 사회 분위기를 악용하여 무고한 사람을 범죄자로 만드는 것은 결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 무고죄는 단순한 거짓말이 아니라 타인의 인생을 파괴할 수 있는 중대한 범죄입니다. 성범죄 무고는 피해자의 사회적, 정신적, 경제적 피해를 초래하며 그 여파는 가족과 주변인들에게까지 미칩니다. 특히 성범죄는 사회적 낙인이 강하게 작용하는 범죄이기 때문에 무고로 인한 피해는 회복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사회 전반에서 무고죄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허위 신고에 대한 강력한 처벌과 예방 교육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여성이 남성들을 향한 무고 사건은 왜 끊임없이 반복되는 것일까? 가장 큰 문제는 여성의 무고죄에 대한 미약한 처벌이 문제입니다. 무고죄는 최대 십 년 이하의 징역형이 가능하지만 실제로는 솜방망이 처벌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범죄 무고의 경우 사회적 파장이 크지만 정작 무고한 여성들은 실형을 받는 경우가 드뭅니다. 이 때문에 일부 여성들은 거짓말을 해도 큰 처벌을 받지 않는다는 인식을 가지게 되었고 범죄를 저지르는 데 대한 죄책감이 적어졌습니다.
이번 유우키 사건은 무고죄의 심각성과 그로 인한 피해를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